안녕하세요. 수영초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수영을 시작했다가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수영은 전신을 사용하는 운동으로 체력 증진과 건강 유지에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수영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생각보다 다양하며 오늘은 그 이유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왜 사람들이 수영을 포기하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체력 소모입니다. 수영은 상체, 하체, 그리고 중심 부위 근육을 동시에 사용하여 전신을 강화하는 고강도 운동입니다. 하지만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전신 운동이 예상보다 더 힘들게 다가옵니다. 초반에는 근육이 빨리 피로해지고 호흡도 가빠져 쉽게 지치게 됩니다. 특히 자유형이나 접영 같은 영법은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체력이 부족한 초보자들은 금방 지쳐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수영 후에는 근육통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수영을 처음 시작한 사람들에게 특히 더 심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신체적인 피로감과 근육통 때문에 수영을 포기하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초반에는 가볍게 시작하고 점차 운동 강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연습을 통해 체력이 향상되면 수영이 더 이상 힘들지 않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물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속에 들어가는 것 자체를 두려워합니다. 특히 얼굴이 물에 잠기거나 숨을 참아야 하는 상황에서 공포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에 대한 두려움은 호흡 조절의 어려움을 초래하고 이는 수영을 포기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특히 물을 마시거나 물속에서 방향을 잃었을 때 발생하는 공포는 수영을 더욱 어렵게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천천히 물에 적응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얕은 물에서 시작하여 점차 깊은 물로 옮겨가며 물속에서 편안하게 호흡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또한 물속에서 눈을 뜨고 주변을 보는 연습을 통해 물에 대한 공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물과 친해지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면 수영에 대한 두려움도 서서히 사라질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기술적 어려움입니다. 수영은 단순히 물속에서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정확한 기술과 호흡 조절이 필요한 운동입니다. 자유형, 배영, 평영, 접영 등 각 영법마다 필요한 기술이 다르고 이를 제대로 익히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특히 초보자들은 자유형이나 배영에서 방향을 잃거나 턴을 할 때 어려움을 느끼기 쉽습니다. 기술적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연습과 좋은 강사의 지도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각 영법의 기본 동작을 천천히 익히고 몸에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 연습을 해야 합니다.
또한 수영 강사의 피드백을 통해 올바른 자세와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술이 익숙해지면 수영이 훨씬 더 즐거워질 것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환경적 요인입니다. 수영장이 너무 붐비거나 수영장까지의 거리가 멀어 접근성이 떨어지는 경우 수영을 포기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영장 내에서의 불편한 경험들, 예를 들어 차가운 물 온도나 비위생적인 환경 등이 수영에 대한 의욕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적 요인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맞는 수영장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영장 환경이 쾌적하고 접근성이 좋은 곳을 선택하면 수영을 지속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주중 일정에 맞춰 수영 일정을 조정하고 가능하다면 사람이 적은 시간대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환경이 좋을수록 수영이 즐거워지고 포기할 확률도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수영에 대한 동기 부족입니다. 수영을 꾸준히 지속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목표와 동기가 필요합니다. 다이어트, 건강관리, 스트레스 해소 또는 대회 참가 등 구체적인 목표가 없다면 수영을 지속하는 것이 점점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초기의 열정이 사라지고 더 이상 수영을 계속할 이유를 찾지 못하게 되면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동기 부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맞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거리나 시간을 목표로 삼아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연습을 하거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기 위한 동기로 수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영을 즐기는 친구나 동료와 함께 수영을 하며 서로 격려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명확한 목표가 있으면 수영을 포기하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처럼 수영은 초기에는 어려움이 많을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고 꾸준히 연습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이 정말 많습니다. 수영은 전신을 강화시키고 심폐 기능을 개선하며 정신적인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물과 하나가 되어 자유롭게 움직이는 그 순간의 기쁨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만족감을 줍니다. 수영을 시작하려고 망설이고 있거나 이미 포기할까 고민 중인 분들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 자신이 성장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고 결국 수영이 여러분에게 큰 기쁨과 성취를 안겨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수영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용기를 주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